안녕하세요, 매치리포트입니다. 스포츠 이슈 외에 더 많은 소식은 가족방에서 전문 분석 픽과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승무패 이십이 회차 월드컵 유럽 및 남미 예선 핵심 요약 정리 최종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볼리비아 대 우루과이 경기입니다. 볼리비아는 라파스의 고지대라는 특수한 환경을 최대한 활용하는 팀으로 홈경기에서 유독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우루과이는 마르셀로 비엘사 감독 부임 이후 빠르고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기는 볼리비아가 홈의 점을 살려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러나 우루과이는 개인 기량과 조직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체력적인 부담을 고려하더라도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경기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볼리비아가 홈에서 저항하겠지만 우루과이가 전력 차이를 바탕으로 승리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우루과이 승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베네수엘라 대 페루 경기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중위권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페루는 최근 부진한 흐름을 보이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베네수엘라가 홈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활용하며 상대를 압박할 것으로 예상되며 페루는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러나 최근 페루의 득점력이 저조한 만큼 베네수엘라가 경기를 지배하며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홈팀 베네수엘라가 유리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베네수엘라 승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세 번째는 콜롬비아 대 파라과이 경기입니다. 콜롬비아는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파라과이는 이번 예선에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며 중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콜롬비아가 홈에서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하며 점유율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파라과이는 수비를 두텁게 형성하며 실점을 최소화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콜롬비아가 공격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콜롬비아 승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아르헨티나 대 브라질 경기입니다. 아르헨티나는 리오넬 메시를 중심으로 여전히 강력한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수비 안정성과 함께 공격에서도 날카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브라질은 최근 경기에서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아르헨티나가 홈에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며 브라질은 수비적으로 안정된 운영을 하면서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전통적인 라이벌전답게 치열한 경기 양상이 예상되며 승부의 한방은 양팀의 골 결정력과 미드필더 싸움에서 갈릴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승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칠레 대 에콰도르 경기입니다. 홈팀 칠레는 최근 경기력에서 다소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베테랑 선수들과 젊은 선수들의 조화 속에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반면 에콰도르는 젊고 빠른 선수들을 앞세워 남미 예선에서 꾸준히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레는 홈의 점을 살려 적극적인 공격을 펼칠 가능성이 높고 에콰도르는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빠른 역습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 모두 승점 확보가 중요한 상황이기에 치열한 경기 양상이 예상되며 한 골 승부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칠레 승을 추천드립니다. 금일 준비한 승무패 이십이 회차 최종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분석은 매치 리포트의 초안 분석이니 더 자세한 분석을 원하실 경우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하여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